팀장님은 안 일어나신 거죠?
현재 이쿵과 연락 중인가요? 이쿵이다 싶었던 순간이 언제? 그 마트 갈 때 다른 사람 불렀을 때 어땠어? 사적으로 데이트한 적 있어? 그래서 형커야? 현재까지 마음이 똑같아요?
누나에 대한 마음이 똑같진 않죠. 그때보다 더 마음이 더 생겼으니까.
안녕 유리스들. 모든 일정을 다 끝내고 제주 마지막 밤에 간단하게 술이랑 이것저것 먹으면서 쿵짝 마지막 화를 보면서 리액션 플러스 비하인드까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 지금 배고파가지고 먹으면서 한번 쿵짝 마지막 화를 봐보도록 할게요. 어때? 어땠어? 영상 보니까? 친구의 그 소개팅을 본 소감이 어때?
설레는데?
아 그래?
<laughs> 근데 어울리던데?
설렜어? 어쨌든. 아 그래?
약간 얼굴 합이.
얼굴 합? 그래?
음.
근데 내가 애초에 니 알잖아. 내 연애사 다 안다 이거. 연하가 처음이어가지고 알잖아. 근데 내가 동생이 있으니까 연하를 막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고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부러워하는 편도 아닌데 일단 안 만나봐가지고. 근데 네가 봐도 설레지 솔직히. 니보다 2살이 어려. 근데 저래 막.
야, 어른스럽다?
맞지? 조금 성숙하다? 인정? 어떡해? 나 다시 영상 보는데 내가 더 설레. 어떡해? 이제 2차전과 함께 쿵짝 비하인드 썰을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그 중복되는 질문들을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 총 8가지 질문을 정리를 해왔고 일단 하나씩 답을 <laugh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현재 이쿵과 연락 중인가요?
네.
썸이에요?
지금 촬영한 지 몇 주지? 3주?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일단 서로 알아가는 단계로 연락하고 있어요.
이쿵이다 싶었던 순간이 언제?
약간 중간중간 보면은 멘트들 있잖아. 자꾸 막 그 영상에서 안 나간 게 있는데 수영장 씬에서 다른 팀이었는데 지수 누나 화이팅 막 이런 그런 게 있었거든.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약간 조금씩 이제 심쿵을 하게 되는 거야. 나도 모르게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그것 때문에 설렜어?
이성적으로 설렜어. 내가 나 연하한테 설렐 수 있구나 처음 느꼈어.
그 마트 갈 때 다른 사람 불렀을 때 어땠어?
아니 그때는 그 영상 보면은 클로즈업 돼서 제 표정이 나오거든요. 저는 약간 표정에서 티가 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비참하고 그냥 진짜 어? 뭐지?
왜 나를 선택 안 하지? 당연히 저 선택할 줄 알고 전 그때 손들었거든요. 같이 가고 싶은 사람 했을 때 막 손들었는데 갑자기 제가 아니라 3짝, 5짝 이렇게 선택해버리니까 막 어? 내가 아니었나? 역시 내가 의심하던 대로 내가 아니라 그냥 나는 수단이었나? 의심했던 게 맞아 떨어진다? 약간 이런 느낌 받아서 엄청 크게 실망을 했었지.
촬영 끝나고 뒤풀이 어떻게 했어?
촬영 끝나고 이제 저희가 뒤풀이를 했거든요. 이제 커플이 안 된 사람들과 커플이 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쿵이랑 제가 중간에 끼어가지고 서로 대화를 못하고 그냥 저는 일쿵 제너님과 함께 술 배틀을 떴어. 아 진짜. 근데 심지어 내가 이겨버렸어.
어, 진짜?
술친 내가 이겨버렸어. 그래서 제너님 마지막에는 그냥 술 다 빼시면서 자꾸 짠! 짠! 이러면서 나랑 이쿵, 희야, 애기한테 이제 겁나 먹여가지고 그냥 애 꾸벅꾸벅 졸길래 내가 데려다 주기만 했어.
뭐가 없었네.
응, 실제로 뭐가 없었어. 그때.
그때는?
근데 어쩌다가 2층이 애기로 된 거야?
아, 애기? 이것도 겁나 웃겨. 제너님이랑 같이 술 배틀 했다 했잖아. 진짜 고란치고 겁나 많이 마셔가지고 이쿵 애기 취해서 옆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거야. 근데 그랬는데 아마 3짝 꼬링이가 야, 이 애기 잔다. 데려다 줘라. 이래가지고 내가 그때부터 응? 애기 자나? 이러면서 그때부터 전부 다 애기로 된 거야.
아, 너가 정한 게 아니라?
내가 한 게 아니라 응. 아마 뽀링이 했을걸?
사적으로 데이트한 적 있어?
일단 따로 데이트를 했고 촬영 끝난 그 주 주말에 처음 데이트를 한 번 하고 그러고 한 4번? 5번 더 한 것 같은데?
응? 뭐 했어? 데이트?
일단 첫 번째 데이트 때는 비하인드 때 못했던 대화 나누고 카페에서 영화 보러 갔다가 술 마시러 갔다.
첫날에?
응, 첫날에 이렇게 세 가지를 했어. 그리고 나머지 데이트들도 다 똑같이 그냥 카페 가거나 아니면은 뭐 술 마시러 가거나 밥 먹거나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형커야?
아직 사귀지는 않고요. 그냥 아직까지 그냥 조심스럽게 알아가보고 있어요. 일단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중복되는 질문들을 답변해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거는 저랑 이쿵 이제 관계가 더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올라가서 희아한테 한번 전화를 걸어서 친구가 유리수분들 대신해서 물어봐주고 답변을 한번 들어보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부끄러운데? 한번 걸어볼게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인사 한번 드려, 유리수들한테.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서희라고 합니다.
친구랑도 서로 한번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솔직하게 답해줘야 돼.
네.
거짓말 치면 안 돼.
네.
첫 번째 질문.
지수의 첫인상?
첫인상.
네.
첫인상이 언젠지부터. 유리수들이랑 친구는 모르니까.
아, 첫인상이 이제 쿵짝 촬영 때문에 회사에 미팅을 하러 갔는데 그때 미팅하다가 갑자기 재열이 형이 불러서 처음 딱 들어왔을 때 비율이 되게 좋다.
응.
화면에서만 이제 보다가 처음 실물로 보니까 얼굴도 되게 더 작고 키도 더 큰 것 같아서 비율이 되게 좋게 봤다.
아, 아, 음,
유리수였어요?
그런 셈이죠. <laughs>
그 다음 해줘. 질문.
어디가 마음에 들었어요?
어디가 마음에 들었냐? 일단 외적인 거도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대화를 할 때 좀 배려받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배려?
역시 남동생 누나네.
약간 남을 조금 더 신경 쓰는 성격인 것 같아서 되게 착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서.
음, 그걸 영상이랑 실제 그 봤을 때 똑같았어? 음, 음.
똑같았는데 난 다를 줄 알았어.
어떻게? 내가 완전 어떻게? 어떻게 다를 줄 알았지?
약간 조금 까탈스럽고 뭔가
까탈스럽고?
그러니까 영상 밖에서는 뭔가 그 다른 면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
<laughs> 좋은 뜻이지?
그지?
음,
영상과 똑같이 좋아 보인다라는 거니까.
음. 말을 아주 이쁘게. 다음, 다음.
현재까지 마음이 똑같아요?
누나에 대한 마음이
네.
똑같진 않죠. 그때보다 더 마음이 더 생겼으니까.
왜?
아, 왜 더 좋아졌냐?
음,
근데 일단 뭔가 화면 밖에서는 조금 다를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도 조금 플러스 요인이었고,
음, 음.
그리고 뭔가 정이 떨어지는 포인트가 없었어.
나중에 막 떨어지면 어떡해?
나중에?
음,
아, 근데 나는 약간 한 번 좋아하면 다 좋게 보이는 그게 있어서
음.
연상, 동갑, 연하.
아, 중요하지.
추구하는 거는 연하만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
음,
지수는?
나는 원래는
연하 빼고 다 괜찮다고.
아니야. 그냥 원래는 이제 많이 되어가지고 그냥 연상? 약간 호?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서희를 경험하고 나서는 연하도 괜찮겠구나. <laughs> 나쁘지 않네? 약간 이런 거.
나쁘지 않다.
괜찮네. 일단 동갑만 아니면 되는 거는 확실해.
지금 0부터 100까지 호감도.
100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서로 100이면 사귀는 거죠.
99?
아니, 95로 해야죠. 우점이 없으니까.
아, 왜? 그러면은 그 댓글들 중에 사람들이 영상 같이 찍어달라, 뭐 사귀어달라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재밌겠다.
어?
아,
<laughs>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일반인 입장이고, 왜냐면 여태 쿵짝 나온 사람들 중에 막 최종 커플 막 된 게 없었잖아. 형커.
약간 부담스러운 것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첫 번째로 뭔가 그러면은 좋지 않나.
응. 좋지 않나?
어, 긍정까지.
긍정파네 완전. 그러면 추후에 나랑 잘 되고 나서 영상에 찍힐 의향이 있어? 응.
영상에 나올 의향은 있다.
아, 진짜? 그러면은 서희가 마지막으로 유리수들한테 한마디 하자.
좋게 봐줘서 너무 감사하고 누나랑 잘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마지막 화가 올라가고 나서 드디어 유리수들한테 소개팅 결과랑 비하인드 썰 그리고 현재 상황까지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추후에 이쿵 서희와의 관계에 대해서 가능하다면 차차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다 하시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제주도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이만 또 마무리 짓고 잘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